칠백일 번은 사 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가 영이 되는 서로 다른 두 허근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이 값을 구하는 거죠. 알파 바는 베타 바는 각각 알파 베타의 켤레복소수, 켤레복소수. 그러면 음, 이 식을 인수분해해야 되기 때문에 공통인수를 찾아서 풀어줄게요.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을 t라고 치환할까요? 그러면 얘는 t 값이 되는 거고 여기는 플러스 이니까 마이너스 삼을 해주면 되겠죠. t 마이너스 삼 해주면 음, 마이너스 일 그대로가 될 거고 마이너스 사, 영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전개하면 t의 제곱 마이너스 삼 티 마이너스 사는 영이 되는 거고 인수분해 t 마이너스 사, t 플러스 일 값이 영이 되고 그러면 이 값이 영이 되는 건 t가 사일 때랑 마이너스 일일 때고 우리는 t 값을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을 t라고 했기 때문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사가 되는 경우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가 영이 되는 식과 또 하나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경우 이 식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 영이 되는 경우네요. 그러면 이 식은 음, 판별식 d를 조사해주면 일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에이씨니까 팔, 구가 되면서 영보다 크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게 되겠죠. 그래서 허근과 관계없고 이 식은 일 마이너스 십이니까 음수, 허근을 갖게 되겠죠. 그리고 이 계수가 실수기 때문에 결국에 한 허근이 알파라면 또 다른 허근은 알파 바가 되겠죠. 근데 그 두 허근은 알파 베타라고 했기 때문에 알파 바를 베타라고 볼 수 있겠네요. 그러면 결국에 알파 곱하기 알파 베타는 알파, 그 다음에 똑같이 또 베타는 알파가 되기 때문에 알파 알파 바 이렇게 쓸 수 있을 거고 이거는 이 식의 서로 다른 두 근의 곱이죠. 삼이 되는 거니까 얘가 삼, 얘도 삼, 답은 육이 되겠네요.